어느 정도 어려움을 제공하면서,
자, 하지만 사이그너 문제없죠?
아, 네, 역시 노래미만큼은 단연 최고라고 볼 수 있죠.
사이그너 선수가 지금 예선전 A조에서 2위 그리고 2차 패자전으로 갔다가 본선에서 이제 승리를 하고
경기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짧게 들어가면서 득점됩니다.
사이그너 선수 혼자 모든 경기를 독무대로 만들어버렸어요.
자, 코너를 태우면서 올라갑니다. 연속 석점.
네. 어느 정도 수구 스피드를 이용해야만이 원투 쿠션에서 꺾어 들어온 힘을 잘 만들어냈거든요.
휘어지면서 코너에 절묘하게 진입을 했었습니다.
네. 이렇게 코너에 진입하지 않으면은 다소
에디맥스 비껴치기 득점.
좋습니다.
오늘 경기의 첫 번째 득점을 두 번째 이닝에 만들어냈습니다.
옆돌려치기.
살며시 돌아서 짧게 내려옵니다. 연속 득점 붙여가는 에디맥스.
네, 이렇게 마이너스 출발, 즉 밀릴 수 있는 배치에서 옆돌려치기, 하단 당점으로 끌어칠 수도 있지만은 내 수구의 스피드에 의한 끌림으로 인한 자동 분리각 아주 잘 이용했습니다.
하고 그동안 보여줬던 본인의 실력을 보여줘야 할 것 같아요.
네,
사이그너 선수야 뭐 큰 경기 경험이 워낙 많은 선수죠. 공타 없이 3이닝까지 진행하고 있는 사이그너. 반대편 코너를 태워서 내려갑니다. 득점.
부담감 때문에 경기가 꼬일 수가 있어요.
비껴치기 짧게 갑니다.
좋아요.
득점.
공격이었습니다.
3뱅크 샷 안지훈.
됐어요.
오늘 경기에 첫 득점 나왔습니다.
아, 비록 좀 이번 경기 또한 2위로 올라가면 됩니다.
자, 비껴치기 길게 오 돌아 나옵니다.
아, 사이그너 선수가 고개를 깨우뚱했거든요. 오우, 저렇게 나가를 수도 있구나. 너무 강하면 안 돼요.
자, 빠져나옵니다. 짧게 득점.
네.
잘 풀어냈습니다. 장대현. 살며시 옆돌리기 출발.
뒤로 살짝 가야 됩니다.
자, 늘어져야 되는데요.
아,
들어갔어요. 연속 득점.
이 네 선수들 마지막 5분 남겨놓고 후반 5분 남겨놓고 상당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자, 3 뱅크 shot. 키스가 나면서 들어갑니다.
오, 예민한 두께가 필요하고,
자, 코너를 태워서 짧게 공략합니다. 올라가죠. 득점. 에디맥스 연속 석점. 자, 이번엔 얇게 가볍게 밀어내면서 비껴치기 밖으로 들어갑니다.
네.
하이런 6개 공동 선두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5이닝까지 그렇게 안 좋았던 분위기가 6이닝에 자, 이렇게 키스 나면서 득점 이후에 행운이 따르면서 이적구도 이제는 원활하게 맞아가고 있거든요.
<laughs> 브롬달 선수, 예.
바깥 돌리기 얇게 가야 됩니다.
자, 빠르게 돌아 나오죠. 이번에도 정확합니다.
네.
9개.
풀리기 시작하니까 두께 조절까지, 그리고 내 수구의 당점 조절, 모든 게 지금 완벽하게.
이 공 들어가면 하이 런 10개 나옵니다. 에디맥스. 끌어서 바깥으로 길게. 이번 공도 올라가면서 들어갑니다.
네.
하이 런 10점. 지금 맥스는 이 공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다음 공과 그 다음 공까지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12점째 향해서 내려갑니다. 들어갔어요. 아, 오늘 경기 여섯 번째 이닝 완벽하게 부활하고 있습니다.
오, 리버스로 가요.
자, 정확합니다.
네.
13개.
일적구가 붙어 있었기 때문에 옆돌려치기 키스까지 염려됐었는데, 끌어서 리버스.
바깥으로 돌리기. 이번에도 짧게 떨어집니다. 이번에도 정확합니다.
네.
하이 런 16점까지. 그리고 이 공 들어가면 15개 들어갔어요.
아, 너무 이렇게 잘 쳐버리면은 당구 좋아하시는 분들이 봤을 때 당구가 이렇게 쉬운 거였나?
<laughs>
정말 어려운 게 이 3쿠션 경기인데,
아, 인정한다.
야, 그렇죠.
역시 맥스다. 이런 박수죠.
그렇죠.
옆돌리기 대회전. 이번에도 스피드 살아있습니다.
키스가 걸려 있는데요.
자, 리버스 엔드 키스 빠졌어요.
아,
득점! 하이 런 16개까지 늘려갑니다.
마지막에 리버스 핸드에서 도사리고 있던 키스를 가까스로 벗겨냈어요.
네. 또 한 번의 행운이 따르면서 다득점 계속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이런.
바로 아래 쿠션, 장쿠션을 이용한 3쿠션으로는 조금 짧지 않나 그렇게 파악되고요.
자, 두 바퀴를 돌리는 뱅크 샷.
네.
내려가는 공 볼까요? 짧게 떨어지면서 들어갑니다.
아, 정확하네요. 잘 지금 현재 경기 임하고 있는 것 같아요.
2점 남아있는 안지훈 뱅크 샷 시도. 밀고 들어갔어요.
오, 됐어요.
득점 됩니다.
이 작은 행운이 안지훈 선수에게도 한 번의 기회가 올 수 있거든요. 아,
살짝 묻고 지나갔던 안지훈 선수의 공격이었고요.
네. 이 점수가 많이 차이 나게 되면은 조금은 마음을 비우게 되거든요.
예. 길게 돌아서 올라갑니다. 방향 좋아요.
네.
석점. 옆으로 돌리기 사이그너. 길게 돌아서 이적구 꺼내면서 득점 됩니다.
이적구도 잘 맞아주면서 옆돌려치기 길게 다소 어렵지 않은 배치예요. 원한이 이 경기 즐기겠다는 생각을 할 필요도 있거든요.
자, 더블 쿠션 올라가면서 득점 됩니다.
네. 다소 어려운 배치인데 키스 났어요.
자, 살짝 키스가 나면서 이렇게 전반전이 종료가 됩니다. 에디맥스 선수의 하이런 16점, 단숨에 기선을 제압한 에디맥스가 전반전을 장식을 했습니다. 저희는 잠시 뒤에 돌아와서 후반전 경기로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